음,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사이드 언더, 사이드 언더, 사이드 혹은 리시브 스텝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이드 언더나 사이드 리시브 스텝은 어, 기본적으로는 어, 헤어핀 스텝이랑 똑같습니다. 어, 그리고 사이드 언더 혹은 사이드 리시브 이런 그 처리는 어, 주로 수, 파트너가 서비스, 숏 서비스를 넣고 그리고 어, 그 숏 서비스 넣은 공을 상대 선수가 앞사람을 지나서 뒤쪽, 뒤쪽으로, 뒤쪽으로 보내면서 낮으면서도 양 사이드 쪽으로 공을 뺐을 때 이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스텝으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사이드 언더 스텝이나 사이드 리시브 스텝, 이, 이 우리가 움직이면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공들은 어, 용도는 상당히 유용하지만은 실제적으로 이 동작에 맞춰서 어, 공을 어, 치는 부분은 조금은 좀 그 이게 난이, 난이도가 좀 있는 동작이라고 해도 어, 이게 과, 과언이 아니에요. 그, 그 이유는 치고 난 다음에 가운데로 센터라인 쪽으로 얼마나 빨리 와서 다음 동작을 준비하느냐의 문제거든요. 근데 어, 기본적으로 헤어핀 스텝과 똑같긴 하지만 어, 공 치고 난 다음 동작이 늦어서 다음 동작하고 연결이 안 되는 경우가 가장 그 많이 나타나는 그런 그 동작의 하나의 오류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어, 우리가 이제 게임을 할 때 여러분들께서 예, 이제 공격을 한다 그러면 틀림없이 앞뒤, 예, 이, 이 공격 대응으로 서서 우리가 어, 공을 처리를 할 텐데 어, 이때 공격 대응인 상태에서 후위 쪽에서 어, 지금 보여드릴 수 있는 사이드 리시브 스텝 같은 경우를 잘만 활용하시면 어, 공격, 공격에서 혹은 그 예기치 않은 수비 형태로 바뀔 수 있는 상황에서도 어, 충분히 예, 쉽게 공을 넘길 수 있으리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여러 가지 동작들을 여러분들께 보여, 보여드리겠지만 이 동작을 보시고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사이드 스텝을, 사이드 리시브 스텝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준비, 자, 준비 자세에서 음, 하나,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가서 공 치고 또 가운데 와서 또 왼쪽, 반대쪽 이제 이렇게 공을 칠 거거든요. 이렇게. 자, 그러면 파트너가 이제 서비스를 넣었어요. 파트너가 숏 서비스를 넣었는데 파트너가 앞에 있거든요. 제가 이제 뒤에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는데 파트너가 오른쪽, 이 그 오른쪽에서 서비스를 넣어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상대 선수가 공을 이제 그 양쪽 사이드 방향으로 해서 이게 멀리 보낸다 그러면, 뺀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하나, 둘, 셋 이렇게 나가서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스텝이거든요. 왼쪽도 마찬가지예요. 공이 서비스를 넣었는데 왼쪽으로 뺐, 뺐다 그러면 지금처럼 둘, 이렇게. 자, 보세요. 하나, 둘 형태로 해서 우리가 공을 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이 사이드 스텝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수비, 오히려 공격보다도 상대 선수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수비, 수비 형태의 상황에서 많이 쓸 수 있는 스텝이니까 어, 지금서부터 어, 포핸드 쪽과 백핸드 쪽을 이제 나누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보시고 잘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